코로나 방학에 맞이해서 시간을 즐겁게 보내고 있습니다.
코로나의 인간.
그렇지. 왼쪽.
왼쪽! 왼쪽!
어, 그래, 왼쪽으로. 아, 바로.
왼쪽! 오른쪽 말고 왼쪽!
바로, 바로 올라가, 바로.
음, 오늘은 손자들하고 산양삼 심기에 나갔습니다.
주현아, 바로 이리.
뒷산 포크레인 작업으로
할비가, 할비가 녹음하는 거지.
어, 포크레인으로 정비된 산에 산양삼을 심기 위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영, 땡!
산양삼 일 킬로그램를 준비해서
한낭 일 킬로를 준비되었습니다. 저는 거기
종이컵에다가 한 컵씩 나누어 주면서 호미로 심도록 호미를 나무 막대기로 만들어서 주고
한테 서서 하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사예마 예사 주고 있어서요.
많이 심을 수 있도록 조치를 했습니다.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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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즐거운 마음으로 열심히 올라가는 꼬마들입니다. 오늘 일 킬로그램을 심으려면 상당히 오랫동안 심어야 되는데 땀을 뻘뻘 흘리지 싶습니다.
따따따
꼬마들은 역시 힘이 좋습니다.
바보 바보. 말이 끝나면 바보.
산양삼은 낙엽이 쌓여서 부여토로 변한 지대에 잘 되는데 오늘 이 땅은 사십 년 동안
할미가 보인다. 할미도 다른 데도 게임 해주세요. 쭈쭈 쭈쭈 치카 바보
예, 거기 있어, 이제.
아주
치카 바보 치카
여기에서
무경작 지대이기
바보
내가 시킨 대로 하면 돼.
때문에 아주 산양삼의 최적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치카 바보 치카 바보 치카 바보 치카 바보 바보
아, 이놈 그 넘어지면 이제 눈
듭니다.
치카.
오늘 우리 손자들이 심어놓은 땅이
이거든다. 음, 딱 덮어줘.
왜 많이 크고 왜 더 빨리 오는 줄 알아?
그래야지.
오늘 심은 산양삼은 백 년이 지나도 썩지 않는 좋은 상품으로 자랄 것입니다.
음, 저 예원이 따라가. 저쪽, 오빠도 따라가 봐.
육 년이 지난 시점부터서는 약효가 있기 때문에 그때 한 뿌리씩 해서 나눠 먹어야 됩니다.
떡볶이 사주세요.
주연이, 예원이도 좋아할 겁니다.
떡볶이 사주세요.
산양삼을 키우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